앞으로 일 가구 일 주택인 사람이 파는 구억 원 이하의 중소형 주택을 구입하면 양도소득세가 오 년간 면제됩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면서 부부 연봉 합계가 육천만 원이 안 되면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취득세가 면제되고요. 디티아이하고 엘티브이도 대폭 완화가 됩니다. 어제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정책의 핵심 내용인데요. 역시나 환영과 우려의 소리가 동시에 나오는군요. 아, 여당의 입장 들어보고요. 또 어제 여야 육 인 협의체도 구성이 됐는데 요 얘기까지 짚어보죠. 새누리당 나성린 정책위 의장 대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나성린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책위 의장 대행 되시고 첫 인터뷰시네요.
네네.
요즘 뭐 여러 가지 일이 많이 터지고 있는데 우선 이 부동산 정책 당정 협의를 거친 내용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부분에 방점이 찍힌 겁니까?
크게 세 가지라 보시면 되는데요. 하나는 이제 공급 측에 공급을 좀 축소한 것이고요.
예,
두 번째 수요 측면에 있어서 주택 구입 수요를 창출하기 위해서 어, 취득세, 양도세 감면, 또 구입 자금 지원 이런 것이 되겠고요.
예,
에, 마지막으로 이제 부동산 투기 과열기에 도입된 그 과도한 규제가 있습니다.
음흠.
이런 것들을 이제 정비하는 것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뭐 폐지에 가깝게 한다든지, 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폭 해제한다든지, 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십오 년 이상 경과된 아파트 이 경우에 안전성이 확보되는 범위 내에서 수직 증축 리모델링을 허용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예, 예. 이 리모델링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된다는 얘기인가요? 수직으로?
그 위에 좀 더 짓는 것이죠. 기존에 있는 아파트 위에다가.
어, 다 헐고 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럼?
다, 다 흙을 지을 수도 있고 그 위에 또 지을 수도 있고.
네, 이 부분도 이번 핵심이고.
네.
전반적으로 보면 세금 줄이고, 어, 공급도 줄이고, 규제는 풀어준다. 이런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하나하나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일 가구 일 주택자가 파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면서 구억 원 이하인 집을 살 경우에는 양도세가 면제된다.
예, 예, 예.
이거는 미분양 주택만이 아니라 기존 주택에 대해서도 면제하는 거죠.
그렇죠. 기존 주택 구입 시에 면제하는 거죠. 이게 이제 좀 파격적인 것이죠.
이게 처음 있는 일 아닙니까?
처음 있는 일이죠.
처음 있는 일이죠.
이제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이런 분들이 이제 집을 팔고 다른 데 이제 이사를 가야 된다든지 또는 뭐 하우스 푸어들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음흠. 집 처분해야 되는 하우스푸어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 빨리 처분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처음으로 있는 일이죠.
어. 그러면 사는 사람이 다주택자라도 파는 사람만 일 주택자면은 양도세 면제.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방점이죠. 그래서 빨리빨리 거래를 활성화해주자.
예.
사는 사람의 경우는 뭐 다주택자일 수 있지만 팔아야 되는 사람이 지금 굉장히 곤란한 위치에 있으니까 그걸 해결해 주자는 거죠.
아하. 그렇죠. 그래서 양도세 면제가 하나 나온 거고.
그럼 금년 말까지 이제 사는 것에 한해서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세금 부담 줄인다고 해서 이렇게 얼어붙은, 꽁꽁 얼어붙은 구매 심리가 이게 쉽게 풀릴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은 경제가 살아나야지 풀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정부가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는 것이고, 이제 세금을 줄여도 그동안 잘 안 됐잖아요, 그죠?
음.
근데 이번에는 좀 과감하게 많이 푸는 것이죠.
예, 예.
한꺼번에.
이 정도 풀면 그래도 풀리지 않겠는가. <laughs> 심리가.
그렇죠. 그 뭐 <laughs> 기대를 해보는 겁니다.
아,
정부는 뭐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가요? 근데 사실은 세금 때문에 집 못 사는 게 아니라 여전히 집값에 거품 많이 껴있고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집들 안 사는 거 아닌가요, 의장님?
네. 그렇죠. 집값이 이제 올라간다는 기미가 보이면 살 텐데 계속 떨어지고 있고 하니까 지금 뭐 안 사는 것이죠. 경제가 활성화되면 이제 집값도 올라가고 이렇게 이제 거래가 더 활성화될 텐데 뭐 지금 언제까지 기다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책들 같이 하면서 결국은 경기 활성화까지 기대하는 뭐 이런 심리.
네, 기존에도 이제 좀 찔끔찔끔 했는데 또 이제 하려니까 또 야당이 뭐 반대를 많이 했어요.
예, 예.
그게 이제 뭐 있는 사람들한테 혜택을 준다든지 등등 해가지고 그런 눈치를 보다 보니까 이게 과감하게 못하는 겁니다.
예. 음흠.
그러다 보니까 아무 효과가 없는 것이죠. 이번엔 좀 과감하게 여러 가지가 전면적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여러 가지 중에 또 한 가지가 연봉 육천만 원이 이하의 그 부부 합계 육, 연봉 육천만 원 이하면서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예 디티아이 규제, 그러니까 연봉에 비례해서 대출받도록 하는 그 규제를 없애버리고 엘티브이, 그러니까 주택담보 인정 비율도 칠십 퍼센트까지 늘려주는 이런 방침도 나왔네요.
네. 그렇죠. 이것도 이제 획기적인 것인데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하시는 분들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신혼부부라든지 또는 그동안 이제 정말 돈을 모아가지고 집을 한 채 사고 싶은 분들.
예, 예. 음.
근데 다 해주는 게 아니고 연봉 부부 합산 연봉 육천만 원 이하니까 아주 저소득층이죠.
예.
어, 이걸 또 많이 해주고 싶은데 그러면 또 야당이 반대하니까 그래서 육천만 원 이하고 또 어, 집이 또 집값이 육억 원 이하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 구입 시 이렇게.
음. 평수도 규제가 있군요.
그렇죠. 평수도 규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걸 좀 확 풀어주면 좋은데 <laughs> 풀면 또 야당이 통과시켜 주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고육지책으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좀 처음 주택 구입하시는 분들이 사실 취득세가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육칠백만 원 이렇게 내면요 부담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요번에 금년 말까지 한시적으로 면제해 드린 것이죠.
그, 예.
그리고 디티아이 은행권 자율에 맡기고 엘티브이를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 완화하는 것, 이것도 상당히 획기적인 것이죠.
근데 지난번 저 인사청문회에서 금융위원장이요, 디티아이, 엘티브이 완화는 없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셨는.
물론 네. 아, 그렇죠. 네, 그거는 이제 전반적으로 없고, 요거는 생애 최초 구입자에 한해서 해주는 것이죠.
아, 그 정도로 지금 좀 이 사람들이라도 풀어줄 필요가 있다, 절박하다 느끼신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우려도 나옵니다. 이 디티아이하고 엘티브이 완화는 전형적으로 빚내서 집 사라, 이런 정책인데 기존에 문제가 됐던 제, 정책을 재탕, 삼탕한 거 아니냐.
네. 네.
한쪽에선 하우스푸어 없애는 대책 마련하면서 한쪽에선 하우스푸어 만드는 거 아니냐.
음.
이런 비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그런 비판이 나올 수 있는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선택 사항이거든요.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하시는 분들이 주택 구입을 하고 싶을 경우에 이걸 이제 이용을 하라는 것이죠.
예.
근데 그분이 이제 뭐 이용하기 싫으면 안 하는 겁니다. 선택 사항이니까 강제사항도 아니고.
아니, 선택사항은 항상 선택사항이죠. <laughs> 그런데도 자꾸 이렇게 되면 또 하우스푸어가 많이 또 만들어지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뭐 앞으로는 또 경제가 또 언젠가 나아지겠죠. 근데 하여튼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하는데 그분들은 얼마나 주택을 구입하고 싶겠어요.
예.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조금 풀어드리는 것이죠.
결국은 이제 그분들이 집 사는 걸 통해서 경기 부양을 하려는 거 아니냐. 결국 또 하우스푸어 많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냐. 이 부분을 걱정하는데.
경, 이번엔 경, 우리는 경기 부양이라 말 쓰지 않고 거래 정상화죠.
예.
거래를 하고 싶은 사람들, 또 사고 싶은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해주자 이런 것이죠.
음흠. 이명박 정부.
경기 부양을 하려면 뭐 그냥 부자들한테도 다 풀어야죠. 근데 그렇게 하진 않죠, 이번에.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천만 원 이하의 사람들에게만 혜택을 주는 거다.
그렇죠. 조그만 가구, 조그만 주택에 대해서만. 예.
아, 이명박 정부보다 확실한 대책이어야 된다. 이런 주문을 계속 나성린 의장이 하셨어요.
네네.
이 정도면은 만족할 만 하십니까?
저는 뭐 완전히 만족하진 않죠. 그렇지만 이게 이제 더 풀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야당이 이게 통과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민층 지원에 거의 이제 한정한 것이죠. 그래서 효과는 좀 제한적이겠지만 지금까지 어떤 정상화보다는 상대적으로는 훨씬 전면적이고 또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결국은 이 정책이 부동산 경기를 부양하는데, 거래 정상화시켜서 이 꽁꽁 얼어붙은 심리를 푸는 데까지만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하우스푸어까지 양산되고 또다시 거품 끼고 이런 상황까지는 가지 않아야 될 텐데, 그 부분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되겠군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죠. 예. 예, 예. 이번에는 하여튼 각 부처가 다 자기 이기주의를 버리고 다 조금씩 조금씩 다 내놨어요. 큰 정책들을. 뭐 국토부, 기재부, 금융위, 안전행정부 다 그동안 안 된다, 안 된다고 주장하던 것들을 다 이렇게 풀어서 내놓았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전면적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새누리당의 나성린 정책위 의장 대행 만나고 있습니다. 어제 또 중요한 만남이 하나 있었는데요. 여야가 새롭게 시작하는 여야 육 인 협의체 실무 접촉이 있었죠.
네. 네네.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어, 분위기는 아주 좋았고요. 또 생산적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핵심, 예.
그, 예, 민주당의 변재일 의장이 매우 합리적인 분이고 특히 민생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추경 편성과 그 부동산 거래 정상화 이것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을 해주셔서 이야기가 잘 풀렸습니다.
음흠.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추경 편성, 부동산 대책 활성화, 그리고 공통으로 나왔던 대선 공약을 이행하는 문제, 이런 게 핵심 의제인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중에서, 그중에서 추경이라는 의제가 저는 이제 눈에 띄는데, 지금 정부에서는 추경을 한 이십 조 해야 된다고 보고 이걸 대부분 국채로 조달하겠다 이런 입장이더라고요.
정치개혁도 또 들어가죠. 네. 네네.
공감하십니까? 우리 나성린 의장님도.
네, 뭐 저기 규모는 아직까지 확정이 안 됐고요. 지금 논의 중이고 그것은 뭐 국채 발행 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계연도 중에 증세하는 것이 거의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증세를 하더라도 세율을 높이더라도 올해 세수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세수 증대 효과가 크지 않고요.
예.
또 증세하면 그만큼 또 경제가 침체되는데 추경 편성하는 효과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에, 국가 부채가 좀 늘어나는 건 있지만 에, 전액 국채 조달로 가는 것이 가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음흠. 어, 전액 국채 조달로 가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 지금 단호하게 말씀하셨는데 야당의 입장을 보니까 추경 이십조 원 하는 것에 대해서는 대체로 찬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런데 돈을 마련하는 방법, 국채 조달로만 가는 건 안 된다.
네, 네,
증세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주장입니다. 특히 부자 증세.
그렇죠. 그렇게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한테 간접세 걷는 거 말고 부자 증세를 좀 더 해라.
예, 예.
이런 주장이던데요.
예, 야당의 그게 정가의 보도죠. <laughs> 계속 그런 이야기 하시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증세를 하게 되면 그만큼 경제가 또 침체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추경 편성하는 효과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증세를 하게 되면 어차피 이제 투자도 줄어들고 소비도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추경 편성하는 효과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회계연도 중에 증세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예.
그걸 또 법을 통과시키고 해야 되는데 법인세, 소득세 증세해도 세를 높여도 오래 안 들어옵니다.
음.
세수가.
예, 예.
다 내년에 이제 오월 달에 삼월 달에 가서 들어오는 것이죠.
결국은 국채밖에 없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국채를 발행해서 만약 뭐 한 이십조의 반인 십조 원 이상만 충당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재정 건전, 건전성이 상당히 악화되는 거 아닌가요?
뭐 상당히 악화되는 건 아니죠. 뭐 십조 정도면 뭐 그렇게 큰 건 아니죠.
이십조까지 간다면 어떻게 됩니까? 전액으로 간다면.
전에는 가도 뭐 지디피 대비해가지고 그게 뭐 영 점 뭐, 어? 한 일 퍼센트 될지 안 될지 그 정도 되니까 뭐 그렇게 큰 건 아니죠. 물론 이제 예, 재정 건전성이 조금이라도 훼손된다는 데 대해서는 이것은 이제 국민들께 사과를 해야죠. 근데 지금 그 정도로 어, 경제가 안 좋고 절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십조까지 추경을 국채로 해도 문제가 없을 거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알겠습니다. 나성린 새누리당 정책위 의장의 입장은 그렇고요. 어, 이 저 정치 쇄신안 관련해서도 논의가 이제 있을 텐데요.
네.
정치 쇄신 중에서 핵심은 뭡니까? 양당이 지금 저, 어, 합의 보고 있는, 말이 좀 모아지고 있는 부분은 어떤 건가요?
어, 우선 국회 개혁이 있고요. 어, 그다음에 정당 개혁. 어, 그다음에 뭐 또 국회의원 뭐 국회 개혁 중에 이제 국회의원 특권 배제 이런 게 들어간 것이죠. 포기 포기가 들어간 것이죠.
사실 그 국회의원 특권 배제는, 배제는 지난 대선 뭐 총선 때도 계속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참 안 돼요.
이거는 거의 이제 예 거의 다 합의가 됐습니다.
어, 어, 어허.
합의가 됐는데 법제화를 해야죠. 법제화를 한 게 남아 있고 합의가 됐으니까 빨리 해야죠. 근데 그동안 뭐 여러 가지 이제 국회가 잘 돌아가지 않다 보니까 통과가 되지 않았는데 이거는 이제 통과를 시키면 되는 거고요.
예. 특권 배제 중에 핵심적인 건 어떤 건가요?
국회의원 연금 폐지가 제일 큰 것이죠.
국회의원 연금 폐지, 이번엔 됩니까?
예, 예. 아, 그건 뭐 다, 다 법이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면 되는 겁니다.
아, 국회의원 연금 폐지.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당 개혁에서는 뭐 기초단체장, 기초의원, 정당 공천을 폐지한다든지 상향식 공천을 한다든지 이런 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음흠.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인사청문회법도 좀 이번에 개정을 하자. 이게 좀 문제가 많으니까.
인사청문회법이요.
네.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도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했던 바로 그 부분인데 야당에서는 선뜻 동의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야당을 잘 설득해야죠. 이제 이런 식으로 가면은 여, 여야가 다 욕을 얻어먹는다. 그러니까 이제 특히 주로 이야기하는 게 두 부분은 나누자는, 나누자는 거 아닙니까? 그죠? 도덕성 같은 경우는 좀 비공개로 하고 정책 검증은 공개로 하고 이런 식.
예, 예. 비공개 비공개를 나누자.
예, 예. 뭐 물론 비공개를 해도 그 다음 날이면 다 알려지죠.
음흠.
그렇지만 모든, 모든 국민이 보는 앞에서 인격살인 당하는 것보다는 좀 낫죠. 그래도 간접적으로 이제 보도가 나오면.
음. 그 부분을 확실하게 주장하실 건가요? 이번에 여야, 여야 협의, 육 인 협의체에서.
아유, 저희는 뭐 주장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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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도 핵심 내용이 되겠군요. 지금 질문들이 청취자들한테 많이 들어오는데 이런 문자 들어왔습니다. 박성봉 님이 레인보우로.
네네.
올해 이월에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했는데 그러면 저도 취득세 면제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이미 좀 지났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가요?
네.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소급 적용 안 되는데 취득세 같은 경우는 이제 소급 적용을 많이 해왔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국회에서 논의 과정에서 결정될 텐데, 에, 제가 정부 입장을 들은 건 없지만 가능하면 하여튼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가능하면 하는 걸로. 한다면 그럼 어디까지 합니까? 일월? 뭐 십이월?
보통 이제 그, 아, 이게 이제, 아, 그, 그런 문제가 좀 있겠네요. 보통 이걸 하면은 정책이 발표되는 시점까지 소급 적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미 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한번 그 논의를 해봐야 되겠는데.
소급 적용.
왜냐면 이제 정책이 발표되고 나서 통과될 때까지 보통 이, 삼 개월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오, 지금 이 시점으로부터 통과될 때까지 한 삼 개월은 확실히 소급 적용이 될 수 있다.
그거는 이제 소급 적용, 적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예, 예, 예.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이미 산 분들, 일월, 이월 분들은 조금 어려워지는.
예, 그분들은 조금 쉽지 않겠네요, 보니까.
이것도 이제 논의가 더 필요하겠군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별로 없지만 한 가지만 여쭙습니다.
네네.
기초단체장 공천 여부, 이거 최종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저희는 이제 뭐 대선 공약에서 안 한다 그랬으니까 안 하겠다 했는데 일부 또 어, 기초자치단체에서 이제 반발이 있어가지고 우리는 좀 제한적으로 안 하기로 했죠. 어, 아주 꼭 해야 된다는 부분, 부분에서는 지역에서만 아마 한두 개 하고 나머지는 다 안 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저 조건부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성린 새누리당 정책위 의장 대행이었습니다.